아부형님과의 파티 간격을 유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이거 뭐야? 난로 누가 갖다 놓은 거야? 원래 갖다 놓은 거야? 이 옷 그 시사했던 입고 같은 옷인데 네, 한 번 더 입었어요. 팬 여러분들 거의 다 묵동이라고 부르시던데? 예. 누구야? 상상의 장. 정해놓은 건 아닌데 약간 그런 느낌.
아, 좋다.
싱글인 서울에 저 제가 악뮤.
악뮤님이 하시는 거 가서. 맞아요. 저희 영화의 오나로밤 노래가 되게 중요해서.
맞아, 나오지. 아니 근데
댓글에 좋아요가 왜 이렇게 많아?
핑계고를 어떤 이런 홍보의 수단으로 이렇게 이용하고 싶지 않았습니다. 아니어도 아니, 아지트.
아지트.
오케이, 아지트.
아지트.
아지트로.
그래. 거기 완전 거의 그 뭐 그냥 침대처럼 다리 뻗을 수 있는 전자동으로.
저 누나 많이 보세요, 핑계.
아, 나 무조건 보죠.
오히려 자리가 되게
부담스럽지.
분수에 맞지 않은 자리에 앉으면
아니 그래서 너무 힘들어. 그래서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해요. 힘들다. 맞아요.
막 이만큼은 아니지만
완전 바뀌지. 전 직장 동료를 만났어.
표정 봐봐, 아닌 것 같아.
내가 바짝 너 왔어?
맞아.
약간 자라가 원래.
되게 귀여워.
아,
번은 있는데.
음,
나한테도
음,
꼭 된다고 동생이 말하니까 단돈 200만 원에 넘어가죠.
음.
그 200만 원이 정말 도움이 된다는 걸 살자.
뭐야? 체리 맞지? 음, 음.
항상 선두권에 있으니까 저는 어떻게든 저거를 막 깎아내리고 싶고. 뭐 이렇게 누구 둘이 싸울 때.
안 웃겼어. 이사장이라고 했는데 이사
장난인 거 알잖아.
아 그죠. 그래가지고 와 그래 내가 근데 그것 때문에 진짜 과소비 뭐 이런 거 옛날에 제가 뭐
저를 보면 어디 초등학교 나오지 않으셨을까 얼굴을 본 것 같은데. 근데 애가 또 잘 쏘고 술을 많이 드셔가지고 예. 그리고.